아멘. 오늘은 화평케 하는 자에 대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내일 모레는 우리 민족의 역사 가운데 가장 가슴 아픈 사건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던 날입니다. 한 민족이면서 서로를 향해 총부리를 겨누고 싸웠던 날입니다. 그러면서도 전쟁이 일어난 지 이미 육십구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때의 상처를 간직한 채 아직까지 하나를 이루지 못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육이오 민족 화해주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안의 갈등과 반목을 해결하고 참 평화를 이루는 자로 살아가야 할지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평화를 가장 잘 묘사한 그림을 선정하여 시상하는 공모전이 개최된 적이 있었습니다. 어떤 화가는 절묘한 아름다움과 고요함을 갖춘 풍경을 그렸습니다. 그 그림에는 투명한 호수, 그 곁에는 소와 양떼들이 한가로이 풀을 뜯고 있는 풍요로운 푸른 들판이, 그리고 한쪽에는 나뭇가지 위에서 새들이 노래하고 있고 그 그늘진 나뭇가지 아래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 그리고 맑고 파란 하늘에는 부드럽게 흘러가는 흰 구름이 그려져 있는 참으로 아름다운 그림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그 그림은 평화를 완벽하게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상을 탄 그림은 이것과는 사뭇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바위 하나가 바다 한가운데 노출되어 있었는데 거친 폭풍우가 그 위에 휘몰아치고 주변으로는 큰 파도가 소용돌이 치고 있었습니다. 거친 폭풍우 앞에서 곤경에 처한 배 한 척이 심하게 떠밀려 다니고 짙은 먹구름이 하늘을 뒤덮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그림의 중앙에는 바위 꼭대기에 조그만 틈새에 어미새 한 마리가 조용히 둥지를 틀고 앉아 새끼들을 부드러운 날개로 덮어서 엄청난 폭풍 가운데서도 안전하고 평화롭게 새끼들을 지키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이 그림이야말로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진정한 평화를 보여주고 있는 그림이라고 평가하고 이 그림에 상을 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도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말하고 있는 평화는 도전과 갈등과 분쟁이 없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평화가 아니라 갈등이 계속될지라도, 도전과 거센 삶의 역경이 계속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그 가운데서 누리는 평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겠습니까? 평화에는 두 가지 종류의 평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팍스 로마나의 평화와 샬롬의 평화입니다. 팍스 로마나의 평화는 로마인들이 전성기 때 누렸던 평화를 말하는데 물질적인 만족감이나 법, 힘으로 세상을 평정하여 강제적으로 누리는 평화를 의미합니다. 로마는 이런 평화를 실현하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해 넓은 땅을 정복하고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로마는 하루도 피를 흘리지 않는 날이 없었고 결국 그 힘과 물질에 의해서 망하고 말았습니다. 이에 반해 샬롬의 평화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누리는 건강함과 온전함의 평화를 의미합니다. 유대인이 다른 유대인들에게 샬롬이라고 인사할 때 이것은 전쟁이 없으시길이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모든 의와 선을 가지시기를 하는 의미입니다. 샬롬의 평화는 갈등과 다툼의 부재 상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해결되며 양쪽이 서로를 포용하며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온전히 경험하는 삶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바라는 또한 구해야 할 평화는 팍스 로마나의 평화가 아니라 샬롬의 평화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샬롬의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앞에 갈등과 전쟁이 사라지면 우리는 샬롬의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먼저 하나님과 나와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될 때 우리는 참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톨스토이는 참회록 가운데 그가 예수를 믿기 전에 느꼈던 고독과 공허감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생의 모든 것이 허물어지고 나의 신념의 기반 자체가 흔들리고 나 자신이 갈피를 잡을 수 없다고 느껴졌던 때가 있었다. 나의 인생을 지탱시켜줄 아무런 힘도 신도 존재하지 않았다. 그래서 밤마다 잠자리에 들 때면 한밤중에 일어나서 기둥에 목을 매어 죽고 싶은 충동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집안의 끈이라는 끈은 모두 다 없애도록 했고 또 인생과 불행을 순간적으로 끝장내려는 유혹을 느끼는 일이 없도록 사냥도 중지했다. 세계적인 유명한 작가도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갈 때 어쩔 수 없는 고독과 인생의 빈자리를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공허, 공허감에 사로잡혔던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인간이 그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는 한 인간은 온전한 평화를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요? 성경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성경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말씀이 절망적인 이유는 이 말씀이 단순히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은 스스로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 없다는 데 절망적인, 절망적인 것입니다. 깨끗이 못한 손으로 아무리 우리의 더러운 옷을 털어버리려고 해도 우리가 계속 털면 털수록 옷만 더 더러워질 뿐입니다. 우리의 죄를 깨끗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죄 없는 분이 우리의 죄를 씻어줄 때 우리는 깨끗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복된 소식이 우리에게 들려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가능하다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열쇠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서 그는 바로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화평이신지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이 땅의 모든 평화의 기초가 됩니다. 이 세상의 평화를 잃어버린 것은 인간이 하나님과의 화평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북한의 수도인 평양은 평화의 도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예루살렘, 평화의 도시였던 평양이 왜 어둠의 도시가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놓여져야 될 그 자리에 인간을 올려놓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올려져야 될 그 자리에 사상을 올려놓았기 때문입니다. 결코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고서는 진정한 평화는 가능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 어거스틴은 이런 고백을 드렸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가 당신 품에 돌아와실 때까지는 결코 평안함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참 평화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참 평화는 주님을 바라볼 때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을 때 평화를 누리기 위한 필요 조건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가 날마다 평화를 누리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필요 충분 조건 가운데 하나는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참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참 평화는 날마다 그 주님을 우리가 날마다 바라보아야 날마다 우리는 우리 안에 평화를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권면하였습니다. 문제를 만날 때 참 평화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게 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 평화를 누리는 것, 하나님을 우리가 언제나 바라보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풍랑 가운데서도 바다 위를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다를 걸어가던 그가 어떻게 바닷물에 빠지게 되었습니까? 주님을 바라보았던 베드로가 자기를 삼킬, 삼킬 것 같은 파도를 바라보게 되었을 때 그들은 공포에 휩싸이게 되었고 그는 바닷물에 빠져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안에 평화를 잃어버린 때는 무엇이 언제입니까? 문제가 닥쳐올 때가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 가운데 문제가 닥쳐올지라도 역경이 닥쳐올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평화를 잃어버리는 때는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문제만 바라볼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캔터베리 대주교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방송을 통하여 다음과 같은 유명한 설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정치적인 혼란, 전쟁의 공포에서 세계가 구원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배밖에는 없습니다. 제가 말하는 예배란 잠잠하고 하나님 앞에 기다리며 그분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소용돌이 치는 삶 속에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는 길은 주님을 언제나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참 평화를 누릴 수 있는 비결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 가운데 놓일지라도 구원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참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풀무불 가운데 던져졌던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러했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졌던 다니엘이 그러했습니다. 주님을 언제나 바라보심으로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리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참 평화는 화평케 하는 삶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산상수훈의 말씀 가운데 본문 말씀을 통하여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화는 우리를 평화의 사도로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고 우리가 화평케 하는 자의 삶을 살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화평케 하는 자의 삶은 어떤 것입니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평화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화의 복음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지게 될 때 그들 모두는 하나님과의 화평의 길로 인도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말씀에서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주님께서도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먼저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구약의 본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화평케 하는 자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의 본문 요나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시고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니느웨는 북이스라엘의 위협이 되었던 아시리아의 수도를 의미합니다. 요나서가 비씨 칠백육십 년경에 쓰여졌는데 그로부터 사십 년이 지나서 북이스라엘은 바로 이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아시리아는 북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위협이 되는 나라였고 원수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아시리아의, 아시리아의 수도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전하라는 그 말씀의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입니까? 삼 장 사 절의 말씀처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게 된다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말씀은 이스라엘로서는 소망과 기쁨의 소식이 될 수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사십 일 후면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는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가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십 일 동안 가만히 놔두면 그들의 원수였던 아시리아가 멸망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알려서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나로서는 이런 하나님의 태도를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민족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는, 그리고 가장 위협이 되는 저 아시리아 사람들을 살려두려고 하시는가? 이런 아시리아는 그들의 악한 행위 그대로 멸망당해야 마땅하지 않는가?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니느웨로 가는 방향과는 전혀 다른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라탔던 것입니다. 어쩌면 요나의 생각과 행동은 일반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원수와 같은 아시리아는 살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요나의 반항은 요나가 탄 배가 풍랑을 만나 거의 파산 지경에 이르렀을 때도 계속되었습니다. 그 배에, 그 배에 탔던 사람들이 자신들이 믿, 믿는 신들에게 부르짖고 배의 짐을 가볍게 하기 위하여 모든 짐들을 바다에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요나는 배 밑창에서 잠을 자고 있었고 제비 뽑기를 통하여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은 것인지 알아볼 때 요나 자신이 뽑혔는데도 놀라지 않았습니다. 더더군다나 자신을 바다에 던지면 바다가 잔잔해질 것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차라리 자신이 바다에 던져져 죽을지라도 니느웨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겠다는 요나의 고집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위하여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바다에 떨어진 요나를 삼킴으로 요나를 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후에 그는 그 고기 뱃속에서 토해져 나와 새롭게 깨닫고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의 마음은 온전치 않았습니다. 삼 일 길을 걸어야 하는 큰 도성이었지만 니느웨는, 그러나 요나는 하루 동안만 건성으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외쳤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며 높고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왕으로부터 모든 신하들 그리고 짐승에 이르기까지 금식하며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재앙이 니느웨에 내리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니느웨 백성조차도 그들이 회개하며 구원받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그 누구도 구원의 대상에서 제외되는 백성은 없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우리의 대적조차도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의 제자되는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사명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남과 북으로 갈라진 채 서로를 향하여 미사일과 핵무기로 서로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평화의 사도로 부르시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을 위협했던 아시리아의 니느웨 백성들도 구원하기 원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저 무지한 북한 땅의 주민들도 구원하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필요한 이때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평화의 사신이 되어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만들어가는 피스메이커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요나는 원치 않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통하여 저 원수였던 니느웨 백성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마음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원수와 같은 대적들이 멸망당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조차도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전히 문을 열어놓고 그 누구도 이 구원의 대상에서 제외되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진정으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길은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인 것을 기억하고 오직 생명의 복음, 화해의 복음을 내 대적조차들에게도 전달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과 대립과 반목과 불신으로 나뉘어져 있는 이 민족이 하루속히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를 이룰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지고 가야 십자가를 회피하지 말고 담대하게 지고 감으로 하나 되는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장벽들도 주님의 십자가로 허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